주식시장은 투자자 입장에서 주주에게 돌아오는 현금 흐름이 중요하겠지만 이게 답니다, 여러분들. 주식시장이 아니라 주식 회사라는 게 우리가 투자를 했을 때 회사에게 주주의 가치, 즉 돌려받는 게 뭐냐? 배당이나 주가 차익, 요거를 갖다가 요거를 하는 거겠죠. 그런데 여러분들, 주주 가치가 올라가면서 주가 차익이 따라오는 건 당연한 거겠지만 주주 가치가 올라가지 않는 적자 회사에서 주가 차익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는 사실상 무조건 피해야 되는 게 맞다라고 봐도 나쁘지 않은 겁니다. 코스닥 씨에프오 뭐 이런 식으로 전문적인 글을 쓰면은 있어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아는 사람들이 이런 거 넘어가지 않습니다. 정부 입장에서 사람들이 저축을 증시로 끌어들이는 역할을 합니다. 이 무슨 말도 안 되는 궤변이에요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. 주식의 본질을 상기해보면 본질을 아시는 분이 적자 회사를 산다? 말이 안 되는 거죠. 내가 은퇴자금을 갖다가 가지고 적자 회사, 무너져가는 음식점에다가 투자를 하겠다. 제정신이 아닌 겁니다. 이런 건 전부 다 궤변일 뿐인 거예요. 자금을 조달하고 그 자금으로 현금으로 만들어서 주주에게 돌려주겠다는 계약일 뿐이다. 당연하죠. 계약인 건데 어떤 계약? 흑자가 나는 기업에게 투자를 하는 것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계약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